자, 이제 저의 피부 관리하는 비법이라고 하면은 좀 좋은 그런 것 같으니까 그냥 저만의 그냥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세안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느 날 메이크업을 지우고 그 화장솜으로 이렇게 했는데도 메이크업이 묻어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충격을 받아서 세안을 좀 꼼꼼히 해봐야겠다. 그러면은 뭐 기계 같은 걸 사야 되나 싶어서 쿠팡으로 요거를 샀어요. 요게 진동 그건데 이렇게 하면은 진동이 나오는 건데 요걸로 이제 이렇게 폼클렌징 한 다음에 솔솔솔솔솔솔 하니까 완전히 모공까지 다 세척이 된 느낌? 그 이후에 뾰루지도 좀 덜 나고 해서 되게 좋은 제품이었어요. 이걸로 세안을 하고, 이거 제가 또 뾰루지에 이제 항상 고민이 있었으니까 제가 피부가 나쁜 편은 아닌데 컨디션에 따라서 뾰루지가 올라오는 타입이어서 친구들한테 추천을 받은 제품인데 이 패드를 쓰기 시작했어요. 이게 한 10통째일 거예요. 거의. 열어서 하나씩 쓸 수 있는, 굳이 이제 스킨이랑 솜이랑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이것만 떠서 이렇게 스킨 느낌을 해주고 촉촉촉촉 세안하고 나서 바로 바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써요. 진짜 수분 탄력 강화 앰플이어서 톡톡톡톡톡톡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는 이제 우리 생일 선물로 받은 샤넬인데 약간 매일 쓰기 아까워서 <laughs> 밤에 바르고 있어요. 요걸 하고 요거를 바르고 잡니다. 그리고 이거를 써요. 히스토리 오브 후 건데 요게 에센스예요. 요거를 바르고 요것도 후 건데 아이크림이에요. 아이크림. 저는 20대부터 아이크림을 발랐어요. 네 번째 손가락으로 뚝뚝뚝뚝 뚝뚝 자기 전에 이렇게 한다는 거. 요거는 피부는 아니지만 바이레도 집시워터 이 헤어 퍼퓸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평소에는 사실 화장을 잘 안 해요. 약속이 없으면. 집 밖에 나가거나 이럴 때 요 두 제품을 쓰는데 샤넬 선크림이에요. 무조건 세안하고 선크림부터 바릅니다. 선크림이 제일 중요해요. 달바에서 나온 톤업 크림을 발라요. 톤업 크림만 바르면 다른 거 화장 안 해도 돼요. 눈썹 끝에만 그려주고 나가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요. 요거는 아까 메이크업을 하고 뿌리는 건데 하이드로 부스트, 제가 좀 건조한 게 있어가지고 세팅 스프레이예요. 화장을 다 마쳤으면 이렇게 분사해줍니다. 그러면 좀 더 오래 가겠죠. 요거를 쓰고, 요거는 입 각질에 늘 고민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끝판왕입니다. 샵쌤 통해서 알게 돼가지고 쿠팡으로 겨우겨우 주문했어요. 에뛰드 진저 슈가 overnight lip mask. Overnight 잘 때 바르는 거긴 한데 전 데일리로도 발라줘요. 거의 다 많이 썼죠. 이거를.
쓰고 있습니다. 미스트 씻고 나오자마자 그냥 뿌려주는 게, 평소에는 안 뿌리는데 씻고 나오자마자 뿌려요. 팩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3분 메이크업 boosting 마스크. 데일리 메이크업을 할 때나 진짜 중요한 방송 메이크업 받으러 가기 전에는 아침에 세안하고 이거를 3분 동안 붙여줘요. 그러면은 뭔가 더 피부에 메이크업이 착 붙는 느낌이고 되게 좋아요. 요게 진짜 저는 진짜 최애 팩이에요. 바로 메리케이에서 나온 hydrating sheet mask인데, 와, 이거 진짜 강추. 이게 저는 써본 팩 중에 제일 수분감 충만하고 너무 좋은 팩이에요. 그리고 되게 쓰는 방법도 신기하게 처음에 되게 어려웠거든요. 이거를 3번 접어가지고 이거를 꾹 짜주면 여기 있는 물이 여기로 넘어가요. 넘어가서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하고 뜯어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전에 팩을 씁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자기 전에 요즘에 저희 친오빠가 소개해준 제품인데 비비랩 저분자 콜라겐이에요. 오빠가 화장품 회사에 다니는데 콜라겐을 매일 밤 먹고 남자들도 먹고 자면 좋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피부가 진짜 좋아졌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매일 먹고 있는데 진짜 피부가 달라요. 뾰루지도 안 날 뿐더러 되게 탱탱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앞으로 저는 이거를 사 먹을 예정입니다. 자, 저의 피부 관리를 알려드렸는데 여러분도 많은 도움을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